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oreanaJoo입니다. 저번 편을 이어서 이번 편에도 여러분한테 Too Good To Go에 들어가 가지고 저번에는 카레풀이라는 가서 이제는 시장을 봤잖아요. 그 마직 박스를 샀잖아요. 음식 을 살리자, 그러니까는 음식을 낭비하지 말자, 이런 좋은 의미에서 나온 이 앱을 사용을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카레풀에서 제가 3.99 유로를 내고 마직 박스를 샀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너무 솔직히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왜냐하면은 생각보다 퀄리티도 높고 생각보다 그 유통기한 있죠. 그것도 좀 길어가지고 진짜 이거는 우리 엄마들, 그러니까는 주부들 아마 이런 거 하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너무너무 진짜 감격을 했어요. 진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너무 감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카레풀은 워낙 좋은 큰 supermercato이고 그래서 뭐 고기만 그런가 막 이런 생각도 약간 들었어요. 그런데 다른 supermercato도 그렇게 카레풀처럼 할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다름이 아니라 CRAI라는 supermercato가 있는데 여기 피자에 그곳에서도 이거를 이제는 시작을 했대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니까 금액이 2.99입니다. 근데 2.99 굉장히 싸죠. 근데 이게 3개를 살 수가 있대요. Offerta가 그러니까는 판매량이 3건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가족이 있으니까 딸이 둘에다가 제 남편 있고 저 있고, 그러니까 저는 보통 토요일마다 이렇게 시장을 보는데 어차피 시장도 봐야 되고 그리고 이것도 같이 하면은 나쁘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여기서 CRAI에서 운영하는 이 app Too Good To Go에 가가지고 물건도 좀 사고 시장도 좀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세 가지니까, 그러니까는 하나가 아니고 세 개예요. 세 가지 마직 박스를 이제 산 건데 하나당 금액이 2.99 곱하기 3 해가지고 제가 낸 금액은 8.97입니다. 그러니까는 9유로 되는 거죠. 9유로 하면 한국 돈으로 12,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충 따지다 보면은 한국 돈으로 따졌을 때.
그러면은 한국 돈으로 12,000원 정도 되는 돈에 여기서 얼마만큼의 음식을 제가 구입을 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세 가지를 구입을 했는데, 일단은 저한테 가셨을 때 일단 굉장히 친절하세요. 일단은 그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빨리빨리 진행을 합니다. 특히 supermercato에서는 시간을 낭비할 수가 없으니까 직원들이 다 벌써 다 알고 있어서 바로 딱딱딱딱 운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보니까 이건 세 건이에요. 세 개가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장난이 아니죠. 저 봉투 보고 너무 놀랐어요. 벌써 가니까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세 개 다 같이 넣었어요 하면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진짜로 12,000원 되는 돈. 근데 이게 약간 단점이 뭐냐면은요, 음식을 선택을 할 수 없다는 게 그게 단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유통기한이 짧은 것들, 그런 것만 넣는 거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저처럼 저는 가족이 있으니까 이렇게 마직박스 3개 사고 이래도 또 요리를 하고 집에서 하는 거니까 요리를 하고를 하지만, 만약에 여행 오셔서 하는 거는 supermercato보다는 그냥 paninoteca 뭐 아니면은 뭐 forno 아니면 뭐 빵집 아니면은 pasticceria, bar 이런 데서 가가지고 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하여간 저는 가정주부니까 저는 시장을 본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여간 제가 산 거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보시고 진짜 이태리에 계신 분들 이 앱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격했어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이 금액의 음식을 산다는. 그리고 좋은 생각을 하는 게 음식을 낭비를 하지 말자 이런 것이 그냥 기본적으로 깔려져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매번 할 수는 없지만 가끔가다 하는 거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음식이 뭐 들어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상당히 보세요. 장난이 아니죠. 와, 저 너무 놀랐어요. 이 봉투 보고. 아니, <laughs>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공개를 하겠습니다. 짜잔. 이거는 peperonata입니다. 근데 그러니까는 뭐냐면은 peperone 있잖아요. peperone를 토마토 소스랑 그리고 양파 넣고 이렇게 좀 천천히 익힌 거예요. 거기서는 contorno를 해가지고 그냥은 고기랑 야채 같이 먹는 이런 건데 벌써 음식 준비가 돼 있는 겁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보니까 금액은 일단 여기 금액이 다 지금 적혀져 있는데 제가 올리진 않을게요. 왜냐면 넘어질까봐 소스가 들어있어서.
6.59이고요. 그리고 기간은 25일로 돼 있습니다. 오늘이 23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틀까지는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벌써 꼰트론으로 딱 돼 있는 거. 좋네요. 요리할 필요도 없고 준비되어 있는 거. 맛있습니다. 토마토 소스랑 페페로네랑 돼 있는 거. 아, 라자냐도 들어가 있네요. 와우. 라자냐. 라자냐가 두 개가 있네. 또 있네. 두 개가 있습니다. 금액은 6.52유로고요. 이것도 25일까지는 먹어야 됩니다. 하나, 두 개. 제가 마지박스가 3개를 산 거예요. 하나를 산 게 아니라 저희는 가족이 있으니까 이거는 충분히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호박도 있네요. 호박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거는 2.39유로 호박. 이거는 뭐 천천히 요리하면 괜찮아요. 멀쩡해요. 막 이상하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멀쩡합니다. 충분히 저거 해서 먹을 수 있는 거고. 아, 근데 여기 요구르트가 들어가 있네요. 요구르트가 분명히 기간이 짧을 거예요. 50% 지금 세일이 돼 있으니까 25, 24일까지. 그러니까 오늘이 23일이니까 내일까지 먹어야 되는 거 들어가 있고요. 네, 이거는 좀 비싼 요구르트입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다른 또 들어있네. 하나, 둘. 이거는 26일까지. 다행히. 이거는 내일까지, 이거는 26일까지, 이것도 26일까지. 그러니까는 두 개는 내일까지, 이거는 내일 모레까지. 그래서 이렇게 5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또 요구르트도 들어있네. 요구르트도 들어있습니다. 요구르트가 2개인데 4개죠, 총. 이것도 25일까지. 그러니까 내일 모레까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또 있어. 이것도 25일까지. 근데 저희는 가족이 넷이니까 이거 충분히 저희는 먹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단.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런 봉투에 빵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런 빵이 들어가 있습니다. 빵, integrale. 이런 빵. 이게 현재 5개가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금액은 적혀져 있는데 3.65라는 금액은 적혀져 있는데 언제까지 먹으라는 말은 당연히 안 적혀 있습니다. 빵이니까 빨랑 먹어야겠죠. 그 다음에 또 있어요. 계속 또 있어요. <laughs> 아, 이거는 진짜 빵이다. 큰 빵. 이태리에서는요, 여기선 이런 빵 진짜 많이 먹어요. 이거 보세요. 크죠? 굉장히 크죠? 이거는 얼려가지고 얼려놨다가 나중에 먹고 싶을 때 이렇게 꺼내서 먹어도 돼요. 꼭 저기 오늘만 먹으면 먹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큰 빵은요, 하루 그날만 먹는 게 아니라 보통 이태리에서는 이틀까지는 갑니다. 근데 너무 크다 할 때는 좀 잘라서 냉동실에 옮겨 놓으면은 그래도 좋죠. 나쁜 거 아니죠. 이 빵이 저는 음식을 이게 저기 뭐지? 빵 밥 먹은다, 파스타 먹은 다음에 이렇게 좀 접시를 닦는다 그럴까요? 이렇게 같이 먹거나 아니면은 crostini 해가지고 빵을 얇게 자른 다음에 거기다가 소스 같은 거 넣어가지고 crostini 해가지고 pomodorino pomodoro 이렇게 잘라가지고 olio di oliva 넣고 이렇게 양념을 해서 이렇게 먹기도 합니다. 빵은 항상 집에서는 필요한 거예요. 여기 얼릴 수 있으니까 이게 좋은 거고, 또 있습니다. 여기는 이거는 valdostana. Valdostana가 뭐냐면은 파스타 sfoglia에다가 파스타, 그러니까는 뭐라 그래, 그 millefoglie라는 파스타 sfoglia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를 넣는 거예요. 보통 prosciutto cotto나 치즈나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간식으로 많이 먹습니다. 피자랑 비슷해요. 근데 피자는 파스타에다가 그냥 거기다가 토마토랑 모짜렐라 넣는 거잖아. 이거는 중간 사이에다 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근데 파스타가 그게 이제는 약간 틀려요. 피자 파스타가 아니라 파스타 sfoglia, 파스타 sfoglia에다가 이제 넣는 거죠. 와우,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와, prosciutto cotto 잔뜩 들어있네. 와, 이건 애들 간식으로 진짜 짱이다. 내일 저희 놀러 가기로 했는데 애들 간식으로 주면 짱이겠어요, 이거는. 이게 현재 금액으로 3.79 유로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근데 그때 카레풀보다는 약간 좀 덜 저거는 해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슈퍼마켓이 아마 조금해서 그럴 거예요. 아무래도 큰 데보다는 조그만 데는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약간 더 적을 거 아니에요. 남는 것도 더 적을 것이고. 그렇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진칙도 살리고 지방 경제도 살리고 이런 면에서 정말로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한번 써보셨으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돈으로 좀 계산을 해봤더니 2.99 였을 때, 한 박스가 2.99 였을 때 음식 금액이 9유로에 평등하게 나가야 되는 그런 금액에 맞게끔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3개를 샀으니까 2.99 해가지고 3개에서 8.97을 냈는데, 그 금액을 냈는데 이게 9유로의 양에다가 그 금액에 곱하기 3 하니까 7유로, 27유로에 맞게끔 금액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30유로 정도 넘게, 약간 넘게 돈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더, 그러니까 그거에 딱 막혀서, 그 금액에 딱 맞춰서 나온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줬어요. 예를 들자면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요구르트가 들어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요구르트가 기간이 짧으니까 조금 하나 더 저거 넣어주신 것 같아요. 하여간 일단은 나쁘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음식을 가져가는 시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보니까 여기 supermercato 저녁 6시서부터 저녁 8시까지 음식을 가지러 가야 됩니다. 근데 저녁 6시에 가가지고 집에 물건을 갖고 와서 그 요리로 저녁을 바로 할 수 있다. 이런 면에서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너무 늦으면은, 시간이 너무 늦으면 그걸 먹을 수가 없잖아요. 꼭 그 다음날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6시에 가가지고 물건을 사갖고 와서 저녁을 차릴 수 있으니까 이런 면에도 이 시간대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예, 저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oreanaJoo였습니다. 자, ciao, grazie.